네, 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아무래도 견적 요청을 이미 끝났어요. 제가 녹화 누른 줄 알았더니 <laughs> 녹화를 안 눌렀더라고. <laughs> 날라갔어! 다시 찍어야 돼! <laughs> 이미 고객님이랑은 견적이 이제 마무리가 끝났고 이제 구입까지 다 진행을 하신 건데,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금액은 대략 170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화이트 컨셉으로 그렇게 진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CPU 8700 i7급에 2070이 들어가기 때문에 게이밍 성능, 그리고 동영상 편집, 그리고 그 외 나머지 것들도 다 가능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금액대도 정말로 괜찮고 화이트 컨셉이라 깔끔하고 예쁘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250기가 하드 없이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들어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보면은 CPU 같은 경우는 9700 같은 경우가 8코어라서 훨씬 더 좋기는 하지만 62만원이고요. 8700 같은 경우는 지금 45만원입니다. 금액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고로 8700으로 하는 게 가성비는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화이트 컨셉인데 왜 메인보드가 화이트가 아니냐? 왜겠어요? 재고가 없으니까겠지. <laughs> 게이밍 RT라든지 박격포 티타늄이라든지 재고가 없기 때문에 그냥 검정색 계열로 그냥 가기로 했고요. 뭐 어차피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그냥 그 정도는 감안하자 라고 해서 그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메인보드는 B360 어로스 프로라는 제품, 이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뭐 금액대를 아끼실 거라면은 뭐 애질하게 B360 프로4라는 제품도 있고요. 박격포 바주카 플러스, 이 제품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제품이기는 한데 재고가 없어서 그 제품은 못 팔아요. <laughs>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거의 한 달이 넘어가는데 안 들어오고 있어. 그래서 저는 이걸로 많이 갔고요. 금액대 아끼실 거면은 말씀드렸듯이 프로4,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전자 걸로 21300으로 2장 해서 16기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는 2070 아머를 얘기를 해주셨어요. 뭐 2070 아머 추천드리는 걸로는 EM텍 이 블랙몬스터라는 제품이 많이 나가는데 가격이 76만 7천원이에요. 아무래도 금액대가 좀 비싸지게 됐죠. 왜냐고? 나머지는 가격이 다 내려갔는데 얘만 그대로거든. 그래서 <laughs> 본의 아니게 얘가 제일 비싸졌어요. 예전에는 가성비가 좋았지만. 그래서 EM텍 스톰엑스 듀얼 화이트라는 제품도 있고, 그리고 화이트 제품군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기가바이트를 갔어요. 근데 화이트 제품 스톰엑스 듀얼 혹시라도 원하시면은 이 제품으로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backplate도 지금 화이트로 잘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원하시면은 이걸로 가도 되고요. 저는 3열을 원하기 때문에 기가바이트로 갔어요. 기가바이트 쪽에 보시면은 72만원 정도의 3열 이쁘게 생겼죠, 화이트. 얘도 backplate도 화이트고 굉장히 예뻐요. 속도도 좋고 아무래도 3열이다 보니까 발열 해소 능력도 탁월하고요. 그리고 가격 차이도 72만원대라서 충분히 갈만합니다. 그래서 저는 2070 이 화이트로 들어갔고요. 뭐 화이트 계열에서는 EM텍도 있고 갤럭시도 있고 얘도 있는데, 갤럭시는 제품이 없기 때문에 패스. 그리고 그 EM텍 스톰엑스 듀얼은 2열이기 때문에 차라리 돈 좀 보태가지고 나는 3열을 가겠다 라는 식으로 진행이 돼서 기가바이트로 들어갔습니다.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뭐가 정답이다는 없어요. 자, 보자. 1740까지 나오는 거잖아요. 얘는 1620이에요. 부스트가 아무래도 낮기 때문에 성능 부분이 아무래도 기가바이트에 비하면은 성능 부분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라는 거를 꼭 참고하시고, 싸고 좋은 거는 없습니다. 당연히. 대신에 가성비가 있을 뿐이죠. 가격대 싼 거는 이 제품이 가격대 싸니 좋네요. 자, 그리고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250기가를 가신다고 하셨고요. 뭔가를 작업을 하시면은 바로 지우는 버릇이 계시대요. 그래서 지우는 버릇 때문에라도 500기가는 굳이 필요 없다고 하셨고, 저장도 마찬가지로 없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화이트 케이스를 원하셨는데, 뭐 화이트 케이스 하면은 이거 이쁘지. 이 제품 이뻐요. 화이트 케이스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화이트고, 그리고 이게 도색이 된 게 아니고 사출 자체가 화이트로 뽑힌 거예요. 그러니까 프레임에 도색을 하는 그거는 색깔이 살짝 푸른빛이 감돌아요. 그래서 화이트 컨셉으로 가기에는 좀 되게 애매한 감이 없잖아 생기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사출 자체가 흰색이라서 굉장히 예쁘고 깔끔합니다. 이건 제가 장담 드릴게요. 예뻐요. 진짜로 만족하세요. 그래서 이 화이트 가시려면은 스노우 에디션이라는 제품을 추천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가고, 그리고 파워는 700W면 충분해요. 그래서 파워 FSP라든가 마이크로닉스라든가 원하시는 걸로 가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저는 700W 이걸로 갔고요. 그리고 쿨러 같은 경우는 자, 보자. 앱코 쪽에 보시면은 케이스가 상단에 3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화이트 이 쿨러 있잖아요. 화이트 컨셉이기도 하고 쿨러도 화이트이기 때문에 이게 3개가 들어갈 겁니다. 상단에 3개가 들어갈 거고, 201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 제품입니다. 이쁘게 생겼죠? 화이트. 화이트 쿨러는 얘 따라올 만한 애가 없어요. 정말로 예뻐요. 화이트 쿨러 찾으시는 분들은 공랭으로는 얘 무조건 가는 게 제일 짱이에요. 요즘에는 뭐 잘만 것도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저는 이걸로 넣어놓을 건데 잘만 거 한번 구경해 봅시다. 잘만 걸로 화이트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잘만. 보자. 잘만. 뭔가 되게 여기 스티커가 마음에 안 드네. <laughs> 자, 영롱한 화이트 LED 팬. 상단 커버에 RGB 나오고, 보자. 이쪽 부분은 구리네요.
팬이 몇 개니 얘는? 팬이 두 개가 아니고 하나구나. 얘도 팬 하나 들어가고 화이트 느낌. 얘도 나쁘지 않네요. 얘도 나쁘지 않아. 1, 2, 3, 4. 오, 괜찮네요. 나쁘지 않아요. 팬도 좋은 거 썼다고 하고 LED도 괜찮다고 하고. 근데 여기 LED가 이렇게 4개가 비춰주는 거는요, 그렇게 되게 고급스럽지는 못해요. 이게 18개, 16개, 12개, 16개, 18개 이런 식으로 LED가 박혀있는 버튼이 있는데 그게 많으면 많을수록 단가가 올라가요. 하지만 얘는 LED가 지금 4개 딱 들어오죠. 4개 들어오는 거를 팬으로 이렇게 확산시켜 주는 건데 4개 들어오는 게 생각보다 예쁘지가 않아요. 싸구려 느낌이 많이 나요. 이게 좀 아쉽다. 여기는 RGB 느낌 나게 해놓고서 여기서 LED 4개라 좀 아쉽기는 하는데 쏘쏘합니다. 쏘쏘해요. 이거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쓸만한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가격대가 좀 없어 보이는 건 맞아요. 없어 보이는 건 맞는데 38,000원. 저 같으면은 그냥 이거 갈래요. 저는 이거 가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영롱하게 화이트 느낌 나게 케이스랑 잘 어울리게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이것도 괜찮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201 좀 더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은 소프트웨어는 따로 구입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그거는 체험판으로 제가 해드리면 되는 거니까 냅두고, 이렇게 하셔서 화이트 컨셉으로 171만원 정도 나왔고요. 여기서 더 추가했던 게 NC-1에 보시면은 메모리 방열판도 화이트로 씌워서 그렇게 작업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전체적으로 화이트 느낌 잘 나고 예쁘게 들어가는 그걸로 돼서 얘도 두 개 추가 하시면은 173만 8천원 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170만원 정도에 이렇게 맞추셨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i7 360 보드, 메모리 2개, 2070 GB, 250GB SSD, Z300 스노우 에디션, 700W 파워, 그리고 상단 쿨러 3개, 그리고 메모리 방열판 2개, 그리고 화이트 쿨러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130 정도가 나왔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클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www. 위에 <laughs> www.조군.com 네이버 낭만공장 카페 놀러 오시면 조립 컴퓨터 관련 견적, 문의, 질문, 구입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뿅!